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토르빅입니다. 자, 토르빅이 전남권에 이어서 경남 갑오징어를 요즘 탐사를 다니고 있는데, 자, 이쪽은 거제도인데 거제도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늦게 나옵니다. 이제 10월이죠. 10월쯤 되니까 이제 조금씩 갑오징어가 비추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아무튼 오늘 또 열심히 좀 뒤져보면서 여러분께 갑오징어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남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아마 갑오징어 좋아하시는 분들 꽤 계시거든요. 아마 궁금하실 건데 오늘 한번 열심히 좀 뒤져볼게요. 그러니까 이제 거제도는 에깅 낚시에 거의 뭐 제주도 버금가도록 에깅 낚시의 천국인 것 같아요. 무늬도 되고 갑이도 되고 쭈도 되고 문어도 되고, 그죠? 뭐 지난번 보니까 낙지도 좀 나오는 것 같고, 두 종류 낚시가 제일 재미있고 어려워요. 저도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어려우면서도 왔어요. 자, 왔습니다. 아, 이거 그러지. 한 마리 올라오네요. 오, 사이즈 좋은데?
오, 사이즈 좋아.
와.
사이즈
야. 와. 자, 이야기하던 중에 역시 이제 물이 싹 흘러주니까 갑오징어 반응을 해줍니다. 거제도 갑이 씨알 좋네요. 와. <laughs> 도대체 이게 무슨 느낌인가? <laughs> 살짝 튕겨봤는데, 우와, 요런 쭈꾸미가.
야, 대단.
자, 쭈꾸미를 달고 캐스팅 왔어요. 오케이. 와, 사이즈 좋네. 와. 자, 한 마리 또 올라왔습니다.
응, 나, 나.
야, 오늘 아침 피딩까지 하면 마리수가 되겠는데? 오늘 같은 날? 오늘 날을 한번 세.
갑오징어 얘네들이 이렇게 잡으면 보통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잡는 경우가 많아요. 바늘이 있는 쪽으로 와서 이렇게 감싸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제 손이 갑오징어라고 했을 때 훅하고 제일 가까워요. 작은 에기를 쓰면. 그러면 이제 훅 세트이 잘 되는데, 에기가 이제 2.5 같은 경우는 한 10.8cm 정도 된단 말이에요. 이 정도 이제 길죠. 그죠? 이렇게 길었을 때는 마찬가지로 갑오징어는 똑같이 눈 쪽으로 이렇게 공격을 할 텐데 바늘이 그만큼 멀어진다는 얘기. 챔질을 세게 쳐줘야 빨판으로 잡고 있는 에기가 미끄러지면서 다리에 훅을 박아 넣을 텐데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작은 에기를 쓰는 이유가 그런 데 있습니다. 훅 세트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토르빅이 챔질을 언제 하냐. 입질이 왔어. 확실히 입질이 강하게 들어오면 바로 알아차리고 왔어요 하고 채잖아요. 2초 뒤에 입질하고 2초 뒤에 챔질을 하는 거예요, 제가. 근데 이제 입질이 굉장히 약할 때는 한 4초에서 5초 뒤에 채지게 됩니다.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갑오징어인가 아닌가 확인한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초리대를 보고 슥, 슥, 슥 땡기는 걸 보고 왔어요 하고 채거든요. 그럴 때는 이제 템포가 좀 느려지죠. 한 3, 4초 정도 뒤에 챔질을 한다고 봐야 돼요. 첫 입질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상당히 여유 있어요. 갑오징어 입질 탁 들어오고 나서 챔질할 수 있는 타이밍이 여유가 있습니다. 근데 대신에 그 선입질을 느꼈기 때문에 여유가 있는 거지, 선입질을 느끼지 못하면 나중에 얘네들이 놔버린단 말이에요. 에기를 붙었다가 놔버릴 때 들어오는 입질이 그게 첫 입질인 줄 알고 챈단 말이죠, 사람들이. 근데 제가 말씀드린 방금 그 챔질 타이밍은 선입질을 느꼈을 때 기준입니다. 나 왜 이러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아까 침 뱉었나 보다.
아니, 이 손에 묻었길래 이거는 뭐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이건 도대체 이건 뭐예요?
아까 침 뱉.
왔어요. 히트. 자, 간만에 또 한 마리. 따문따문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손맛 아 좋아. 손맛 아주 좋아. 입질은 약해요. 왔습니다. 오케이. 아, 에기를 바꿨어요. 그랬더니 가져가 줍니다.
아, 오케이. 아, 쭈꾸미. 오케이. 아, 감사. 한 마리 나옵니다. 사이즈 좋고. 좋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야, 바람 좀 그만 불겠습니다. 여기는 쭈꾸미. 여기는 쭈꾸미.